꿈 어렵죠. 꿈. 꿈은 또 이렇게 달라질 수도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방향성을 갖고 가니까 저는 늘 어, 그냥 현재에 충실한데 그 현재 충실한 게 뭐냐면 일과 쉼의 여유 함께 같이 가져가는 거죠. 어, 즐기는 것과 해야 하는 것을 같이 가져가는 거. 어, 그리고 옳은 것과 좋은 걸 같이 가져가는 거. 해야만 하는 것과 하고 싶은 것을 같이 가져가는 거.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어찌 보면 가장 어려운 뭐 중용이라고 하는 거죠. 어, 그걸 추구하는 것 같아요. 그걸 추구하는 게 저의 삶이고 거, 그 안에서 저의 꿈인데 그걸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음, 십 년 후에는 뭐를 할 거냐면 제 책에도 그 얘기를 썼는데 저는 코칭 카페에 에, 어디 정말 이렇게 어, 앞에 호수가 있고 어, 뒤에는 언덕이 있는 그래서 이렇게 호수가 내려다 보이는 햇살이 쫙 비치는 그 코칭 카페에서 사람들이 어느 날 우연히 들어왔는데 행복을 만나는 거죠. 뜻밖의 행운, 뭐 천 원짜리 커피를 마신다거나 <laughs> 뭐 이렇게 하는 그 뜻밖의 행운을 만나게 해주고 그다음에 저렴한 비용에 코칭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코칭 카페, 어, 세미나실도 좀 있어서 뭐 그런 걸 야외에다 하고 싶고 어, 그건 이제 좀 작은 그런 소망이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오십 정도 되면, 어, 이제 저의 토크쇼, 어, 내 이름을 걸고 하는 토크쇼 하고 싶다.
음.
뭐 김미경 강사님 파랑새 뭐 이런 거 하시는 것처럼 어, 그 정도 되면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분도 뭐 스물아홉 살 때부터 강의 시작하셔가지고 뭐 거의 이제 이십 년이 돼 가시는 거잖아요. 십 년 이상 됐을 때 좀 뜨셨고, 근데 저는 얼마 시작한 지 안 됐는데 <laughs> 이렇게 됐으니까 성장을 많이 했으니까 그 오십 정도 되면 그 되지 않을까라는, 그래서 어, 또 그걸 위해서 지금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좀 설정해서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 참 행운인 것 같아요.
음. 음.
올해도 이제 방송도 찍고 또 다른 방송은 아니지만 인터넷 그 컨텐츠 이게 있잖아요.
음. 음.
뭐 온라인 강좌, 어, 그것도 의뢰받아서 또 힐링, 태교 힐링을 하게 됐고 힐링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팔, 그, 팔 과 찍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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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축적이 되면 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거. 네.
그게 저의 꿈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행복하게 어, 늘, 늘 지향하는 그런 거, 어, 일과 같이 가는 거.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아이, 아이들도 행복해야 되고, 어, 같이 가족이 모두 평화로워야 되니까.
음. 음.
예, 그러니까 평화롭지 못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반전으로 이런 것들을 많이 공부하게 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평화로울 수 있을까를 많이 어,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음.